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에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how's everything with you all? This is your host, Daegun, as always. I hope all of you guys had such a nice day today. 오늘 하루도 다들 알찬 하루, 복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어제부터 조금씩 이렇게 좀 개안해지는 것 같아요. I think the weather is getting nicer and nicer since yesterday. I mean, it's getting better. The weather is getting better. Not that colder than yesterday. 어제만큼 추운 것 같지가 않아요. 뭐 아무쪼록 날씨 풀린 거 우리한테 좋은 거니까요. 그래도 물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We have to stay healthy. 어쨌거나 우리는 어제 배웠던 표현 갖다 복습하면서 오늘의 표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배웠던 표현 여러분 기억나세요? 야, 니 발냄새 진짜 심하네 정도의 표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키워드가 있었죠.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그 발이라고 할 때 양발을 나타낼 때는 feet, F-E-E-T, F-O-O-T, 이거 football 할 때 그 foot 이거고 우리가 할 거는 feet, F-E-E-T, plural, 말 그대로 plural, 말 그대로 복수형이지. 그래서 feet 이렇게 해서 니 발, your feet 이게 첫 번째 키워드였고요. 두 번째, 뭐 어떤 것 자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악취가 난다, 꼬랑내 나고 뭐 이렇게 할 때 동사로 쓸 수 있는 두 동사 stink, S-T-I-N-K 요로마가 두 번째 키워드가 됐었습니다. 요로마 두 개 우리 한번 잘 버무려 갖고 세 번씩 내뱉어보고 오늘의 표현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코 막으면서 아, 마, 니 뭐 대건아 니 그 발이 니는 뭐 그 발이가 매주가 니 발냄새 진짜 너무 심하다. 발냄새 쩐다. 영어로는요. Your feet stink. 와, 니 발에서 악취가 그냥 영어로는요. Your feet stink. One last time. 니 발냄새 쩐다. Your feet stink. Your feet stink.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뭐 your feet smell a lot. Your feet smell a lot. 혹은 your feet smell bad. 이런 식으로 하셔도 다 됩니다. 한 가지 표현에서 이렇게 파생시키시는 연습도 많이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뭐 친구 냄새만 머리 냄새 쩌는 거예요. 그랬을 때 대가 막 코 막으면서 cover your nose and say, when was the last time you washed your hair? When was the last time you washed your hair? 도대체 머리 마지막에 언제 감았는데? Your hair stinks, stinks. 이렇게 <laughs> 하시면은 딱 코 막으면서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표현 일단 뭐를 준비했냐면요. 한글로 하게 되면은 야, 네가 이걸 알아채다니 참 놀라운데 이걸 알아채다니 놀랍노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막 이런 거 있죠. 친구 중에서 정말 그 조그마한 내 차이 같은 건 특히 뭐 남자친구라든가 여자친구가 상대 여자친구 남자친구의 그 사소한 그 디테일까지도 사소한 것까지도 잘 이렇게 알아차리고 챙겨주는 사람이 참 또 드물죠. 드문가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또 무뚝뚝한 사람은 또 아예 못 찾고 좀 이렇게 세세한 사람은, 세심한 사람은 그런 걸 좀 잘 찾아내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거기 좀 관련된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예문도 나오겠지만은 그냥 나는 그냥 손톱을 따듬었을 뿐인데 또 뭐 남자친구 혹은 그냥 남자 사람 친구가 야, 뭐 또 니 오늘 손톱 깎았네, 니 오늘 이뻐 보인다 이렇게 했는 거야. 그랬을 때 야, 이런 거, 이래 사소한 것까지 알아채다니 놀랍노. 이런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 배우면은 뭐뭐라니 놀랍대 정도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대표 문장 제가 한번 시게 한번 내뱉어 보면서 오늘 표현도 같이, 오늘 강의도 같이 한번 야무지게 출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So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Everyone listen carefully. Listen carefully. 잘 들어보세요. 야, 대건아, 네가 이걸 알아채다니 놀라운데. 영어는요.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Wow, amazing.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 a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really surprised you noticed this. 천천히. I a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정도의 표현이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문장 되게 쉽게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I am surprised. 말 그대로 나는 참 놀랐다 정도로 일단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문장의 동사 반드시 한 개입니다. We only need one verb in a sentence. 그래서 I am surprised. 이 문장에서 동사는 am이라는 거. I am 나는 이다. 그 다음 surprised. S-U-R-P-R-I-S-E-D 이런 말 자체가 놀란 정도의 형용사로 쓰였다는 게 포인트예요. happy와 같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I'm surprised, 놀랐다. 내가 참 놀랐대. 여기까지는 되게 쉽게 따라오셨을 텐데요. 오늘 또 이렇게 또 배워볼 괜찮은 구문이 이 I'm surprised 요놈아 뒤에 자체에다 그냥 이렇게 문장 한 개씩 붙여줘 보면은 문장이래 갖고 내가 참 놀랐다 이런 정도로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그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I'm surprised 뒤에 뭐가 왔냐면은 you, 네가 있다 애가. 그 다음에 뭐뭐 따위를 알아채다라고 할 때 동사 notice, N-O-T-I-C-E가 있죠. 근데 알아챘다라는 뉘앙스로 주고 싶어서 과거형 넣어서 noticed, noticed what? 뭐를요? This, 요거를. 그래서 you noticed this, you noticed this 이렇게 하고 이런 자체가 네가 그것을 알아챘다. 여기까지만 문장이잖아요. 근데 야를 또 I'm surprised 뒤에다 딱 이렇게 주 붙여놨기 때문에 네가 이걸 알아채다니 I'm surprised. 내가 참 놀랍소. 이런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쭉 합쳤을 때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야, 이런 사소한 디테일까지 야, 이걸 알아채다니 참 놀라운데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으로 해서 완성이 되는 거지요.
쉽게 이해되시죠? 뭐 간단하게 예문 몇 개 제가 더 만들어 놨는데 이런 식이에요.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말하고 있는 이 친구가, 내 말을 듣고 있는 친구가 당연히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야, 난 그거 금시초문인데, hey, that's news to me. That's news to me. 그건 나는 생전 처음 듣는 소리인데 그랬을 때, 와, 야, 네가 그걸 몰랐다고 진짜 완전 놀랐는데 대박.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아니면 뭐, 야, 닌 대건이가 뭐라 해볼까요? 뭐, 닌 대건이가 20대, 아니, 28살이었다는 걸 몰랐다니 참 놀랍다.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뭐, 대건 is 28 years old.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또 한 개 더 뭐, 야, 네가 그거를 심지어 그것까지도 기억하고 있다니. 아, 진짜 놀랍대. 그것도 막 그냥 내가 흘려 말한 건데. 그럼 I'm surprised you even remember that. I'm surprised you even remember that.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어떻게 싸든지 대충 감이 오시죠? 다시 돌아와서 Let's get back on the track. 오늘 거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그걸 네가 알아채다니 내가 참 I'm surprised. 내가 놀랍어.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염두하시면서 곧바로 제 턴으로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please, because this is my turn for you guys. 잘 들어보세요. 야, 네가 또 그 내 손톱이 따듬은 것도 어이 알았노? 아이고야, yes. 이렇게 참 세심하기도 세심한 자식. 자, 내가 참 놀랐대. I'm surprised. 네가 이걸 알아채다니. You noticed this. 나는 놀랐어요. I'm surprised. 네가 이걸 알아채갖고. You noticed this. 합치면은요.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I'm surprised 이 자체에 그냥 문장 쓰시면 문장이라서 내가 참 놀랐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장이라서 놀랐다. 이렇게요. 그렇죠. 그 다음 뭐 I'm happy 이런 것도 뒤에 곧바로 문장 쓰면은 문장이라서 참 행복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쉬운 걸로 뭐 네가 참 뭐라 그럴까요? 네가 참 행복하다니 나는 행복하다. 그냥 막 만들어 보면 I'm happy you're happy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I'm happy that you're happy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어쨌거나 더 깊게는 안 들어갈게요. 이렇게 된다는 건 맛배기로만 보여드렸고 다시 우리 표현으로 와서 dialogue 한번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친구 하네요. 야, hey, wow, oh, you look very different today. 야, you look very different today. 니 오늘 완전 달라 보이는데? 어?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어? What do you mean? 뭔 뜻인데? 뭔 말인데? Didn't you trim your nails? Didn't you trim your nails? Didn't you trim your nails? 네 손톱 따듬었다 아이가? Wow, I did. 따듬었지, 따듬었지. Wow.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really surprised you noticed this. 야, 이 디테일을 맞추다니 이런 세심한 남자 같으니 너란 남자 갖고 싶어요. 이런 뉘앙스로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이렇게 오늘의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죠. 되게 좀 사소한 것도 잘 알아내고 했을 때 이걸 알아채다니 참 놀랍다. 이런 뉘앙스의 표현, 오늘의 표현을 계속 배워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턴으로 가기 전에 마지막 한문이죠. 간단하게 발음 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ime for the tips. 간단한 팁인데 여러분 일단은 I'm surprised까지 제가 했던 거로 짜놨죠. I am 연음됐을 때 그냥 I'm, I'm, am요 대건씨 I'm, I'm. 그 다음에 surprised, surprised, surprised니까 그냥 surprised, surprised. st. 끝에 이 소리 느끼세요? I'm surprised, I'm surprised 맞지만 I'm surprised, st, st. 약간 이렇게 st, 이렇게 st 정도 느낌으로 발음을 한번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뒷부분에 you noticed, you noticed인데 noticed가 그냥 noticed, noticed, noticed. 그 티그 사운드를 리을로 경화하시고 you notice에서 티그 사운드를 리을로 you noticed this, this, this까지 가잖아요. 이런 것까지 한 번에 싹 붙여버려요. 음이 연결돼 보면 그냥 you noticed this, you noticed this, you noticed this 이렇게 이름 싹 해보면은 희한할 것 같아요. 아시겠죠? You noticed this 언제 이렇게 다 발음하고 있겠어요? 그냥 탁 이어뿌려갖고 you noticed this 이렇게 음 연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m surprised, st, st. 요 발음 집중해 주시고 뒷부분에 you noticed this 한 번에 you noticed this가 이름되면 그냥 you noticed this 이렇게 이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발음 팁 드린 걸 잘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세 번 세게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get ready, then let's go. 갑니다. 와, 내가 참 놀랐대. 내가 참 놀랐어. 야야. 어이구야, 내 손도 따듬고 어이 알았다노. 아이고야, 얘. 뭐 해서요? 네가 이걸 알아채다니. 아이고야. 내 사고만 놀랐대. 뭐 어이 갖고 놀랐어요? 네가 이걸 알아채 갖고. 자, 마지막 one last time. 내 참 놀랐어요. 왜요? 네가 이것을 알아채 가지고, 그죠? 그렇죠? 발음 잘하셨죠? 자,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Let's review. 나는 놀랐어요. 뭐 해서 놀랐다. I am surprised. 뒤에 문장 쓰시면 된다 그랬죠? 나는 놀랐어요. I'm surprised. 왜요? 뭐 해서? 네가 이걸 알아채서, 그쵸? You noticed this. 합치면은요. I'm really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noticed this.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I'm surprised you didn't know that Daegun is 26, 28 years old. I'm surprised you didn't. I'm surprised you even remember that. I'm surprised you even remember. 뭐 해볼까요? The name of my puppy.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내 우리 강아지 이름까지도 기억하다니 참 놀랍네. I'm surprised you even remember the name of my puppy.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I only told you this once. 한 번밖에 말 안 해줬는데 I only told you this once, but you remember that. I'm so surprised. I'm really surprised. 뭐 이런 식으로도 계속 빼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렇게 오늘 표현도 한번 깔끔하고 간결하게 한번 열심히 배워봤습니다. 꼭 챙겨가시고요. 오늘 건 딱 응용하기 쉽겠죠. I'm surprised 뒤에 문장 쓰시면 문장이라서 내 참 놀랐다. 그렇죠. 아니면 또 요거 쉽게 응용한 방법 있겠죠. Are you surprised that 하고 문장에 보면은 문장에서 니는 놀랐니껴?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해볼까요? Are you surprised I noticed thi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내가 이거 알아채갖고 니 놀랐나? 맞죠? Are you surprised I, 그렇죠? Are you surprised I noticed this? 내가 이걸 알아채서 Are you surprised? 네가 놀랐니? 이런 식으로도 정말 응용을 쉬운 데부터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막 말 만들 때 막 이렇게 있어 보이는 것 만들라고 지금 영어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요. 쉽고 간결하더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한마디라도 더 파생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많이 강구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나중에 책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읽으셔서 괜찮은 표현들도 따오시고 내거화 시켜서 맹글고 listening에 같이 이렇게 버무리면은 계속 이렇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현명한 영어 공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도 욕 보셨고요. 어제 말씀드린 거 카페 있죠, 여러분? 네이버에 그죠? cafe.naver.com/ 하시고 daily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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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영어 그거거든요. 그 주소니까 들어가셔서 지금 또 푸짐한 그 사은품도 이렇게 드리고 있더라고요. 뭐 백화점 10만원짜리 상품권도 드리고, 그다음에 제 하루 15분 기초영어 습관 책도 이렇게 드리고 있고 하니까네 잘 오셔서 가입하시고, 공짜여다 가입하시고, 그다음에 스터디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join하셔서 냉중에 100일 뒤에 꼭 뵐 수 있는 그런 기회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욕 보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즐거운 강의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In the meantime, please review what we learned today and take good care of yourself and stay healthy. 건강하시고요. 전대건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Bye bye. Take care.